자, 이번 화에서 굉장히 주요 깊게 봐야 되는 장면이 뭐냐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번 화에서 가장 핵심적인 장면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숨겨진 화원의 출신 이 배신자는 지금 현재 자하드군에 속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신의탑이 업로드 되는 날이고요. 삼 부 사십 화 업로드 됐는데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떡밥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하나는 발견한 것 같은데 그거를 조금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떡밥이라기보다 그냥 뭔가를 발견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그러면 같이 삼 부 사십 화를 봐보러 가보겠습니다. 직전에 숨겨진 화원 팀들 중 세 명의 인원이 로포비아 가문의 이십삼 괴수 중 하나인 자이언트 코브라랑 맞대결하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도원이 봉인되기 석 달 전이라고 하면서 이번 삼 부 사십 화가 시작하게 됩니다. 도원이 이런 엄청난 기술을 시전을 했는데도 자이언트 코브라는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코브라가 말을 해요. 그러면서 이 뱀이 난 로포비아님의 여덟 번째 아들, 너희에게 아버지의 경고를 전하러 왔다고 얘기를 하면서 무슨 말을 하는데 갑자기 이 뱀의 말을 끊고 어떤 자가 그 경고 내가 들어주마 라고 하면서 등장해요. 바로 그 인물은 숨겨진 화원의 리더인 낚시꾼 차라는 인물입니다. 이 인물이 이제 이 팀의 리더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차는 그리고 태초인의 후예라는 언급이 나오게 되는데 뭐 이거는 그냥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차라는 사람이 태초인의 후예다. 이 태초인이라는 게 뭔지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코브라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갑니다. 너는 꽃의 오 개국 중에 도화국의 기사냐고 하면서 현재 너희 도화국은 자하드 연합군 군단에 의해 완전히 포위된 상태, 즉 전투가 시작되면 네 나라는 곧 멸망을 한다, 이런 식으로 겁을 줘요. 그리고 도원한테 이런 제안을 하게 됩니다. 만약 너희 나라를 구하고 싶으면 너가 희생해라. 너희 나라를 살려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한단 말이죠. 도원의 나라인 도화국에서는 어젯밤 도원을 봉인하고 공존을 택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도원의 의사랑은 관련 없이 자기들의 평화를 위해서 도원이 희생해줬으면 한다는 마음으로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도원 역시도 뭔가 허탈감이 들겠죠. 아, 내 나라가 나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너네 나라는 네가 만약에 봉인을 당하지 않으면 그 나라는 멸망을 하게 될 거야. 후대에 온 국민을 몰살하게 하고 싶지 않으면, 그렇게 기억되고 싶지 않으면 어서 돌아가서 네 스스로가 봉인이 되라, 이런 식으로 코브라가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다음날 숨겨진 화원의 팀원들은 다 모이게 돼요. 도원이 여기서 중대사항을 발표합니다. 가야겠다고. 난 봉인이 되고 우리나라를 구하러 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돼요. 도원은 내 나라가 자하드 왕의 것이 되는 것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무너지면 나 역시 더 이상 싸울 이유가 없다면서 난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고 팀원들에게 말하게 돼요. 그러면서 팀원들과의 여행은 여기가 끝이다 하면서 이별을 고하죠. 그래서 이제 팀원들은 너의 뜻이 그러면 어쩔 수 없다 하면서 이제 도원의 결정에 존중을 해주게 되는데 이 차라는 인물이 굉장히 슬퍼해요. 그래서 이제 도원이 이 차를 달래주러 따로 차의 개인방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차는 이제 묵묵하게 점점점 가라 이러긴 하지만 굉장히 슬퍼 보이는 그냥 멘트죠. 이 점점점점 하나로 굉장한 슬픔에 빠져있다라는 거를 좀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니까 도원은 이 순간에 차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너 나 좋아하냐고. 그러니까 차가 뭔가 마음을 들켰다는 그런 느낌으로 깜짝 놀라게 됩니다. 굉장히 당황하긴 하는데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차가 지금 도원을 좋아하고 있다, 이런 거를 좀 언급을 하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도원이 이렇게 말해요. 언젠가 고백하면 받아줄까 했었는데 이제 힘들게 됐어. 즉 언젠가 고백하면 받아줄까 이런 대사를 넣은 거는 지금은 아닌데 언젠간 받아줄 것이다 라는 뭔가의 복선을 깔아 놓으신 것 같죠. 이 장면 하나로. 그러니까 이제 차가 죽으러 가는 사람처럼 말하지 말라. 봉인이라고 했었잖아. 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이 대사 역시도 음, 나중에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장면이겠죠. 계속 만화가 이런 식으로 흘러왔잖아. 그러면서 우리는 꼭 반드시 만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대사까지 넣어주고, 그때 다시 남자답게 고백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는 그때 고백을 할 것이다 라는 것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 후에 도원의 고향인 복숭아꽃의 나라에 수도의 왕궁이라는 곳에 신이 펼쳐지게 되는데 도원이 돌아왔어요. 돌아와가지고 국왕을 만나게 됩니다. 국왕은 이제 자신도 어쩔 수 없었다. 우리도 벌써 자하드 군대에게 둘러싸여서 우리도 어쩔 수 없었던 선택이었다. 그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해올 줄은 몰랐는데 도원을 봉인을 하면 평화를 약속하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탁을 하게 되었다. 진짜 미안하다라고 국왕이 이런 식으로 좀 미안해하면서 부탁을 하게 됩니다. 단 한 번만 우리 왕국과 국민을 살려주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근데 도원은 딱 얼굴만 봐도 싫어하는 표정이긴 한데 어쩔 수 없다 이 느낌이죠 지금 현재. 그러면서 알겠다, 내가 국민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나 스스로를 봉인을 하겠다 라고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 얘기는 모두 지금 현재 이 퍼그의 길잡이가 다 설명을 해준 건데, 자, 그렇게 이제 도원이 봉인이 되니까 차가 너무 슬퍼서 팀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자하드 연합군에 쳐들어갔는데 다수의 연합군과 병사들 그리고 랭커들을 사망케 하고 공포에까지 떨게 했다고 하는데, 숨겨진 화원의 리더인 만큼 확실히 엄청나게 세구나라는 거를 우리는 어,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어느 날 연합군 앞에 홀연히 나타나서 스스로 봉인을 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평화의 궁전의 성벽은 총 세 개가 있다고 했는데 한 명은 도원, 그리고 두 번째 인물은 차가 되겠죠. 그럼 나머지 하나는 무엇인지를 우리는 또 어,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가 도원과 같이 봉인되고 이후에 같은 시기에 깨어나고 싶다고 생각한 것 같다라는 대사를 치게 되는데, 이 대사는 앞으로 지금 현재 도원은 깨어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차 역시도 마찬가지로 같은 시기에 깨어날 것이다 라는 거를 좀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둘을 잃게 된 숨겨진 화원의 팀의 멤버들은 캐릴람과 같이 힘을 합치게 돼서 자하드를 이제 치려고 하게 되는데, 그런 시도는 자하드 앞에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전투에서 캐릴람을 제외한 거의 모든 팀원들은 살해되거나 잡혀서 지금까지 생사를 알 수 없게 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충격적이었던 게 숨겨진 화원에 배신자가 있었대요. 그러면서 이 배신자의 뭔가 실루엣을 보여주거든요. 이거는 저희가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이 실루엣에 관해서 뭔가 되게 중요한 떡밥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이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전투의 패배로 인해서 전세는 기울기 시작했고 평화 공존이라는 성벽의 그런 미끼로 여기저기 막 세워졌다고 합니다. 평화를 약속은 받았는데 자하드군의 점령을 당연시 여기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영웅들의 존재도 서서히 잊혀졌다고 합니다. 도원이랑 차가 봉인에서 깨어나게 되면 팀원들의 복수를 당연히 하려고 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자하드군은 그때보다 훨씬 더 강해져 있다고 언급을 해주네요. 자, 이 얘기를 들은 이제 쿤이 밤에게 물어봐요. 넌 어떻게 생각하냐 라고. 그러니까 밤이 봉인을 풀어야 될 것 같다. 도원을 저렇게 봉인된 상태로 계속 두는 거는 너무 잔인한 것 같다 라고 하면서 밤 역시도 봉인에서 풀고 싶어 하는 어, 느낌을 보여줘요. 자, 그런데 그 순간에 갑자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그렇게 시끄러웠던 이유는 도원의 여동생인 카네 때문이었는데 카네를 막 죽이라고 하는 그 시민들의 목소리였어요. 카네를 죽이면 도원은 깨어나지 못한다는 이런 얘기를 길잡이가 하게 되고요. 그 소리를 들은 밤이 더 이상 여기서 있을 수 없다, 우리도 같이 나가자 라는 얘기를 하고 결국 이 감옥 안에 밤 일행은 나가기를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한편 성벽 안에 시민광장에서 사람들이 카네가 죽기를 바라고 있는 염원을 담아 계속해서 죽여라 죽여라 이런 식으로 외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카네가 끌려오게 된 곳은 바로 성벽도시의 의장 코에르라는 의장 앞인데, 이 사람이 도원이 봉인되기 전에 국왕이었던 사람이었죠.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이 그때 도원한테 부탁한다고 죄송하다고 막 이런 때랑 좀 다르게 굉장히 뭔가 침착해 보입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카네에게 물어요. 카네님, 바깥의 침입자와 내통했다는 사실이 사실입니까? 이런 식으로 말이죠. 카네를 막 몰아붙이기 시작해요. 너무 증거가 많이 나왔다. 그 남자가 어디인지 빨리 말해달라 라고 하면서 말이죠. 카네는 자기는 아니다, 난 내통한 게 아니야 라고 어, 얘기를 막 해도 의장은 믿어주지 않아요. 그러면서 한마디를 던집니다. 카네가 평화를 바라는 마음이 거짓이 아니라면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다. 그러면서 한 가지의 제안을 합니다. 카네 역시도 언니를 따라 봉인이 되면 된다. 뒤이어 말하는데 어차피 오래 살았어 너는. 그러니까 언니처럼 이곳의 시민들에게 평화를 줌으로써 봉인을 선택해라. 이 얼굴을 보세요. 이 도원한테 봉인을 부탁했던 때랑 지금이랑 얼굴이 굉장히 다르잖아요. 이거는 당연하다. 너는 우리나라의 악의 축이야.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한다는 그런 표정이죠. 사람들도 카네와 도원이 마치 이 마을의 악의 축인 것 마냥 원흉인 것 마냥 계속 이런 식으로 대접을 하다 보니까 결국 카네가 싫다고 말을 내뱉게 됐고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언니가 이런 놈들 때문에 갇혀있는 거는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속으로 되뇌이게 되죠. 그러면서 난 이제 더 이상 니네를 지켜줄 수 없어. 난 내 멋대로 할 거야 라는 식으로 말을 하게 됩니다. 의장이 내 통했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래, 내 통이라도 차라리 해줄게 라는 식으로 이제 카네가 어, 마음이 상당히 이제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칼라반이 준 이 포켓볼을 꺼내게 되고요. 칼라반한테 연락을 하게 돼요. 나는 지금 당장 언니를 깨우고 싶다. 이제 스토리가 본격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자, 한편 밤 일행은요, 카네를 찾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는데 성벽의 방어군이 이 앞을 막게 돼요. 밤이 뭔가 새로운 힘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다 의태를 시전해요. 그러면서 적군을 한 명 한 명씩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를 하게 되는데, 밤이 아직 이 힘을 제대로 사용을 못하고 있다라고 어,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이 힘의 끝이 현재 여기가 아니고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칼라반을 만났을 때는 그 힘을 컨트롤할 수 있거나 혹은 칼라반과 만나서 이 힘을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스토리로 이어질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이번 삼 부 사십 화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자, 이번 화에서 굉장히 주요 깊게 봐야 되는 장면이 뭐냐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번 화에서 가장 핵심적인 장면은 이거예요. 여기서 그 배신자는 숨겨진 화원의 출신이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숨겨진 화원의 출신 이 배신자는 지금 현재 자하드군에 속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딱 그냥 쉽게 해석을 해보면 자하드에게 대항하는 그런 팀이 숨겨진 화원이었는데 그 팀을 배신했다고 하는 거는 자하드 쪽으로 붙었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러면 이 인물은 지금 자하드에 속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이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실루엣으로 보여주는 인물은 우리가 지금 현재 신의 탑을 봐오면서 분명히 보고 지나쳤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게 바로 떡밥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인물이 지금 제가 추론하는 인물이 어느 인물이냐면 이 전화인 삼 부 삼십구 화에 나왔던 것 같아요. 어느 장면이냐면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이 장면이 뭐냐면 이제 칼라반이 하천이 사단장과 연락을 하는 씬이에요. 여기서 나왔다고 저는 좀 뇌를 좀 굴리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서 칼라반이 하천이한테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새로운 군단장님은 어떻냐? 이 인물이 지금 실루엣으로 굳이 나온 이유는 앞으로 이 인물이 등장할 것을 암시하는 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인물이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지금 언급을 해줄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이렇게 실루엣으로 보여줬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삼 부 사십 화를 리뷰를 할 때 이 인물의 눈동자를 보세요. 이 인물의 눈동자랑 숨겨진 화원의 배신자가 실루엣으로 등장을 했잖아요. 근데 그 두 실루엣을 비교를 해보면 눈동자가 똑같아요. 지금 눈동자가 똑같이 묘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지금 현재 새로운 군단장이 그 숨겨진 화원의 배신자일 확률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 배신자가 숨겨진 화원을 배신하면서 뭔가 공을 세웠을 테고 그 공으로 인해서 자하드의 어떠한 자리를 부여받는 것을 약속받았다면 충분히 가능한 뇌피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이 새로운 군단장이 숨겨진 화원의 배신자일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추론이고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 숨겨진 화원의 멤버였던 이 인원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과연 지금 현재 군단장으로 된 그런 배신자였을까라는 거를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그 인물이 이 인물이 아닌가 싶은데, 왜 그러냐면 지금 모든 인물들의 손을 보시면 날카롭게 묘사가 되고 있지 않아요. 그죠? 뭔가 사람 손처럼 묘사가 돼 있는데 이 캐릭터만 손이 안 보여요. 지금 왜 손을 강요하냐면 여기 실루엣에 손가락이 굉장히 날카롭게 묘사가 돼 있거든요. 그죠? 근데 저기 숨겨진 화원의 멤버를 보면 손이 얘만 가려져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이 인물이 뭔가 배신자였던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저의 뇌피셜 뇌로는. 그리고 이 머리 스타일을 보면 이게 뭔가 삐죽삐죽 나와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웃으면서 보셔도 되는데 머리가 뭔가 삐죽삐죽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근데 이 실루엣에서도 머리가 이렇게 좀 뭔가 삐죽삐죽하게 나온 것처럼 보이고요. 새로운 군단장 실루엣에서도 머리가 뭔가 삐죽 나와 있는 게 보여요. 그래서 아마 이 셋이 동일 인물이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삼 부 사십 화를 보면서 독자들은 과연 무슨 생각을 했고 어떤 댓글이 달려있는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리뷰하는 영상에서 왜 댓글을 읽어주는 거는 빼셨어요? 라고 하시는 댓글 보고 제가 그 점 또 참고해서 영상에 이제부터 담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올리면서 그러면 삼 부 사십 화에 달려있는 과연 이번 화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갖게 되었나 라는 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겨진 화원의 배신자가 칼라반 잘린 군단의 새로운 군단장일 것 같다. 아, 이거 이분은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셨네요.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좋아요가 구천 개가 달려 있습니다. 저도 좋아요를 하나 눌러주도록 할게요. 저도 이렇게 생각하니까요. 로포비아 이십삼 괴수 중에 견족의 상징은 켈베로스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켈베로스는 분해가 돼서 야마 삼형제가 태어났고 본래의 모습에서 분해되었기 때문에 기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진짜 그럴듯하다. 이거 진짜 그럴듯하다. 와, 느낌 있는데? 화원의 리더, 그는 차였다. <laughs> 느낌 있네 이것도? 왜 이름이 차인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차여가지고 차인가? 케릴람이랑 쿤 하인드 루치랑 동일 인물일 것 같았는데 작가님 바로 어림도 없지 박아버리시네 라고 하시는 게, 이게 무슨 댓글이냐면 케릴람의 스펠링이 케이에이치엘이잖아요. 근데 여기도 쿤 K 하인드 H 루치 L이기 때문에 아, 케릴람이 쿠하인드 루치일 것이다 라는 그런 추측성 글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작가님께서 오피셜을 박아버리셨나봐요. 이게 왜 아니냐면 이게 케릴람이고요, 이게 쿤 하인드 루치죠. 둘 다 있는 것으로 보아 케릴람이 쿤 하인드 루치라는 썰은 아닌 걸로 판별이 난 거죠. 자, 어쨌든 오늘 삼 부 사십 화를 봤습니다. 신의탑 지금 솔직히 스토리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세계관도 너무 커졌고 계속해서 인물 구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하나하나 다 생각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분량도 엄청 많고 스토리도 엄청 방대하기 때문에 어, 역시 네이버 웹툰 중에서 엄청난 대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맨날 맨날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주 삼 부 사십일 화 리뷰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레드진셍이었습니다.